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아이들을 털었는데 갑자기 비가 오고 있어요. 이걸로 비가 또 끝난 것 같아요. 30분도 못 오고 이렇게 털어놨는데 아이들 비가 와가지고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요거를 지금 다시 얼른 심어줄까 합니다. 비가 살짝 겉에 위에 흙만 이렇게 적시고 끝난 것 같아요. 아유, 온 것도 아니네요. 그냥 지나가는 소나기 정도? 소나기도 아니죠. 그 정도 온 거는. 그리고 어떤 분이 이 다육경에 대해서 댓글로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살충 살균 해독제예요. 그리고 천연 수제 명작이라고 되어 있고요. 벌레 퇴치, 세균 퇴치 이런 건데, 이거 말고 또 이거 저기 뭐야 라벨이 주황색인가? 그걸로 되어 있는 거는 영양제도 된다고 해요. 그 다육경이 두 가지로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살균 살충으로 주로 사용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그 무화과 잎, 줄기, 생열매, 녹차의 잎, 줄기, 씨앗, 그리고 뽕나무, 가지뿌리, 은행나무, 잎, 가지, 열매 다 들어갔고요. 그래서 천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져도 되고 뭐 먹어도 된다고는 하는데 먹지는 마세요. 큰일 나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전번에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 그 구독자님께서는 예전 영상은 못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소개를 해드리고요. 요거는 작은 병은 제가 여기 얼마였는지를 기억을 잘 못하겠어요. 한 5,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제가 요거는 이제 큰 병이에요. 요거는 18,000원인데, 프리미엄 다육경 플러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1리터겠죠? 이 정도면 1000g, 1000g 1리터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원액입니다. 이거 이렇게 병에 들은 거는 희석이 돼가지고 나오는 거고, 요거는 원액인데 그 10% 정도, 90%는 물이고 요거는 10% 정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혼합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요 작은 거를 사가지고 냄새도 워낙 좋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작은 걸 사서 쓰다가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거 아이고 큰 거를 사가지고 희석을 해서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다 알려드렸고요. 그 구독자님 그 설명을 제가 댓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워낙 미흡한 점이 있어서 다시 설명드렸습니다. 요거는 왜 제가 분갈이를 해주냐면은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자구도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여기 이제까지 요거는 3개 나왔네요. 근데 이 아이가 흙이 제가 구입해 가지고 쓰던 달궈지는 흙 거기에 있어 가지고 이 아이하고는 안 맞아서 제가 다시 분갈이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고요. 요것도 지금 자구가 3개, 4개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다시 심어 가지고 조금 키워 보려고, 원래는 지금 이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면 안 되는데 워낙 흙 자체가 이렇게 모래하고 영양성분 하나도 없이 이런 걸로 되어 있고 굉장히 흙이 딱딱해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하나, 두 개, 세 개나 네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늦네요. 그래서 너무 흙이 딱딱하고 물을 줘도 물도 안 먹고 그래가지고 분갈이를 해주고 있는데, 요거 저기 뭐야, 배합토 이렇게 해놓은 게 조금 젖었습니다. 그냥 들어갔나 봐요. 이거 꺼내놓고 비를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한번 해주려고 이렇게 다 꺼냈는데 갑자기 <laughs> 비가 오는 바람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네요. 근데 진짜 개미 허리만큼 병아리 눈물만큼 그렇게 오고 말았습니다. 이건 나중에 물 주면은 씻겨지니까 그렇게 해줄 거고요. 흙이 좀 젖어서 쏙쏙쏙을 하기가 조금 그런데 가장자리 쪽으로만 조금 해주고, 복토는 제가 한꺼번에 해줄게요. 이게 달궈지는 흙에 있어가지고 너무 어린아이가 따글따글 이렇게 <laughs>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분갈이를 또 해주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 건데요. 그냥 여기 있는 것들을 젖었지만은 그냥 사용할게요. 구멍이 너무 크니까 미끄럼 방지 시트하고 요 깔망하고 두 개를 다 사용을 할 겁니다. 몇 개만 넣어주고요.
멀로는 조금 키우기 위해서니까 조금 큰 데다 할까요? 너무 큰가? 그냥 여기다 했다가 크는 거 보고 나중에 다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laughs> 예전에 만든 옹기토 찰흙 화분입니다. 화분이 이렇게 작게 만드는 거는 무너짐이 덜 하는데 제가 이렇게 크게 만들었던 게 있거든요. 이렇게 크게 만들었던 아이들은 작년 여름에 비 맞고 하니까 다 무너져 가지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만 남았어요. 근데 작은 아이들은 괜찮아요. 이게 만드는 과정에 작은 아이들은 그 흙이 잘 마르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큰 아이들은 아무리 잘 마른다고 해도 이 작은 아이들만큼 그렇게 안전하게 마르진 않잖아요. 그래서 더 빨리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옹기토 찰흙 화분을 만들어도 이 바닥 부분 가끔 가다가 매니큐어라도 이렇게 1년에 한 번씩이라도 칠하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감토는 나중에 한꺼번에 줄 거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비행기. 이거 쌍으로 두 개 만들었었는데 하나는 어디로 가가지고 없는 것 같아요. 누구 선물을 줬는지. 그래서 아까 이제 다육경 설명을 드렸는데 구독자님 물어보신 분 다육경이 뭔가요? 하고 물어보신 분 잘 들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이게 수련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 수련을 여기다가 심어줄게요. 조금만 잘라가지고. 아, 갑자기 비가 오고 나서 이걸 다시 하려니까 좀 어설픕니다. 아까 맘먹었을 때 딱 해야 매끄럽게 잘 되는데.
영상이 또 많이 길어지니까 이 수련까지만 심고 그 다음에 나누어서 또 심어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만 먼저 심고요. 제가 흙 배합을 조금 상토 성분하고 그 영양 성분을 조금 넣어가지고 바나나 껍질 에어프라이기에 말려서 구운 거하고 계란 껍질하고 그렇게 말려서 가루로 만든 거를 넣었고요. 계피가루 넣었고요. 배합토에. 그리고 목초액하고 그리고 이제 살균 살충, 토양 살균 살충이죠. 그렇게 하고 다육경은 안 뿌렸네요. 이거 이렇게 해서 마감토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나란히 세 아이 흙과 화분, 화분은 그대로였고 흙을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다음 편으로 또 바로 이어서 할게요. 감사합니다.